全ては俺たち日本人のものじゃないか。
결국 일제의 탄압을 견디지 못해 우서 지역의 모든 일본인들을 없애버린 삼백 명의 시디그 부족들. 곧이어 이 사건은 우연히 빠져나간 한 일본군에 의해 섬 전체에 알려집니다.
はい。何？武者番が出走したのか。
状況は緊迫しておりますので、各州長には軍隊と警察を派遣して、カレン東西から一挙に武者を包囲攻撃していただきたい。
본격적인 전투를 위해 섬에 있던 일본인들을 대피시키는 일본군들. 한편 일본과의 전쟁을 피할 수 없다는 걸 알고 있던 모우나는 자신을 믿고 와줬던 부족민들과 함께 다시 한번 각오를 다지고 있었습니다.
Ia kelaumu kentara saya. Kebeda netani. Tena lamu mekela mesa, mupuhuata uhe sokia peni. Ia kelama micho. Wala damu spota pahong namu ari saya. Mea saya. Tahakala berbagai belah menurut kisi kesun setek bale. Ya cangi nenda namu. Ukura rengelungan namu. Oseputa monta hak woto.
그렇게 부족민들은 피할 수 없는 전쟁을 받아들이면서 자신들의 사냥터로 돌아가 이들을 기다리기로 합니다. 그리고 부족민들이 우서에 없다는 걸 알게 된 섬의 일본군은 본토에서 넘어온 지원군과 함께 우서에 머물게 되었고, 곧이어 카마다 장군은 이 사건을 일으킨 부족민들에 대한 이야기를 듣습니다.
蜂起に参加したのはむっつの部落、約さんびゃくにんの戦士です。
戦士？ <laughs> 君は奴らを戦士と呼ぶのか。雨が止んだら直ちに部落を包囲攻撃だ。
비가 그친 뒤 곧바로 공격할 계획이었던 카마다 장군. 하지만 먼저 공격을 당한 건 일본군이었습니다.
なんだありゃ。
行くぞ、ついてこい、早くしろ。
거친 산악길을 이용하며 일본군들을 무력화시키는 부족민들. 부족민들을 얕잡아 보았던 카마다 장군은 그렇게 부족민들에게 크게 패하게 됩니다.
我々はさらに兵を増やすべきです。でなければ。
強力な武器を備えた数千人の武装部隊がたったさんびゃくにん余りの定番の獲物にされてキリないか。
足元がおぼつかない険しい山道でも飛ぶように逃げ、どこから来てどこに消えるのか全く予測がつきません。
결국 산속에 몸을 숨겨 게릴라 작전을 펼치는 부족민들을 상대할 수 없다고 판단한 카마다 장군.
軍司令部にヴィラン性ガス砲弾を申請しろ。
그는 비윤리적인 방법인 가스폭탄을 사용하기로 결심합니다.
反対に我らを野蛮にさせよって。お前がモーナルダウなら私が鎌田弥彦だ。
이런 소식을 전혀 모르고 있던 부족민들은 처참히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안전하게 대피했던 부족민들 또한 포격을 피할 수 없었고, 고통을 견디지 못한 일부 부족민들은 스스로 목숨을 끊기도 했습니다. 더 이상 자신들을 찾아오지 않고 폭격으로 공격하는 일본에게 당하고만 있을 수 없던 부족민들. 결국 그들이 일본군을 먼저 찾아옵니다.
集合！第一部隊集合！集合！第一部隊。
いいぞ、そうだ。
止まれ。
あそこに人がいる。どこだ？
機関銃？
白芸を持って続け。
前か。
ドラン、
内部の侵入
사건을 일으킨 부족민들의 리더 모우나의 위치를 알게 된 카마다 장군. 그는 줄곧 숨어있던 모우나가 모습을 드러냈단 소식에 이 전쟁 또한 끝이 다가오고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撃ち方やめ、奴らは逃げました。
정확한 확인도 없이 부족민들이 대피했을 거라 생각한 일본군들. 하지만 이들은 더 이상 도망갈 곳이 없었습니다.
デはアーティスタムホケンカマ。
약, 약.
부족민들을 피해 도망치는 일본군들. 이들을 추적해보지만 다리 건너편엔 소식을 듣고 찾아온 카마다 장군이 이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お前がモーナルダオか。この目でしっかりと見たぞ。ラド、もうめしゃってくれんハロンパル。
Toran.
끝내 많은 부족민들을 잃고 가까스로 살아남게 된 모우나와 소수의 부족민들. 계속된 굶주림과 전쟁으로 몸과 마음은 이미 피폐해진 상태였고 더 이상 전투를 할 수 없다라는 걸 자신들도 알고 있었습니다.
Makunan pagan usa. Maka macebu nawe. Atis teya ni si teok mahetu bubare macebu.
Tama. Toang.
Uhe ku psurat siakung ku pais berah laki tarutan. Suai.
Tama.
이대로 전투가 계속될 시 일본군들에게 잡히는 건 시간 문제였고 마지막까지 일본군들에게 잡히기 싫었던 그는 자신을 따르던 부족민들에겐 항복을 권한 뒤 그는 깊은 산속으로 들어가 홀로 자결을 선택합니다.
이상 천구백삼십 년 대만에서 발생한 우서 사건을 다룬 영화 워리어스 레인보우였습니다.
이타마토 소이 마항이 구발레 깔락 다이 발레 까나 소하리 상키야와소 아로 무테구가 모나코 비루토 모나코 비루토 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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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이소 모헤네티와 베도 우만 헤이타타 이소마노 파홍와 오카스 무카이룰루와 이소라 무아.